미디어유스 이소영 기자, 지난 팔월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K컬처 박람회가 개최되었다. 기간은 팔 점 일일에서 십오일 오 일 동안 진행되었다. K컬처 박람회 축제가 진행된 후에 천안 흥타령 축제, 천안종합운동장, 천안시청역, 빵빵데이 축제, 천안시청가 열리게 되었다. 천안 흥타령 축제는 시월 오일에서 십구일까지 진행되고 빵빵데이는 시월 이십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진행되었다. K컬처 박람회 첫 개최 시작과 끝 여름이 마무리. 천안 K컬처 박람회는 첫 개최의 시작은 잼버리 대회로 인한 외국인들의 방문과 다양한 연령대가 방문했다. K컬처 박람회를 통해 K문화체험지역 홍보 이벤트 체험까지 할 수 있는 활동이 많았다. 그리고 쓰리디 펜 체험과 공예 체험 등 활동이 있었고 더불어 천안에 속한 대학교의 전공활동 부스의 체험 공간을 청년들이 참여하며 관련 분야의 진로에 도움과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마련되었었다. 그리고 전시회, 상명대학, 비아 디자인 전시 안에서 전통문화와 관련된 비아 게임 등 체험하는 공간이 있었다고 한다. 이 점에서도 대학생들이 참여하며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것에 앞장서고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. 중간에 케이팝 콘서트 등 뮤지컬 활동을 지나 마지막 폐막식에서 에어쇼까지 문화를 홍보하며 즐기는 축제로 보였다. 이 안에서 친환경적인 활동인 다회용품으로 사용하는 문화를 볼 수 있었다. 가을을 알리는 축제 일. 천안 흥타령 축제는 흥을 돕기 위한 활동과 자신의 노래, 춤 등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축제로 개최된 축제이다. 그 외 어린이들을 위한 직업체험과 놀 수 있게 마련된 부스와 놀이터 등 많이 마련되어 있었다. 특히 오락실로 마련된 곡과 비아 체험 등 무료로 체험할 수가 있었다. 즉 흥미를 돕기 위한 활동이 많이 있는 것으로 축제의 취지와 맞게 보였다. 이. 빵빵데이 축제는 십 점 이일에서 이십이일까지 이 일 동안 진행하는 축제로 천안에서 운영하는 빵집을 소개하면서 싸게 구매를 하게 해주거나 이벤트 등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었다. 또한 빵을 사면 혜택을 주거나 비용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까지 있었다. 좋은 프로그램은 많지만 한 부분에서 어느 한 부분에서 교통방해의 문제점이 발생한 점이 있었고 그것마저 빵빵데이 축제가 천안시청에서 이루어져 공간이 협조한 것에 비해 사람들이 많이 방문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다. 빵빵데이는 빵을 소개하고 사는 것뿐만 아니라 만들기 활동도 있었다. 그래서 가족들과의 방문도 좋고 좋은 추억도 남길 수 있는 시간을 주어졌을 것이다.
천안의 축제가 지역을 홍보하는 효과와 특산물 소개로 인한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준 것으로 볼 수 있다. K-컬처 박람회로 인한 이번 천안 축제가 세계가 되었다는 점에서 문화적으로 많은 관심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. 올해의 여름과 가을의 계절을 보내는 축제였다. 마지막으로 이 축제들은 내년에도 즐길 수 있는 행사이다.